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제이입니다. 이제 트리오가 시작이 됐잖아요. 삼중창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훨씬 더 확실히 재밌어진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제가 어떻게 보고 들었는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생각과 대조도 해보시고 견문을 넓히는 시간이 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코라는 애니메이션 보신 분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제가 아는 동생이 애니메이션 너무 좋아해서 그 친구가 이렇게 보는 거를 본 적은 있어요. 되게 재밌다고 저보고 꼭 보라고 했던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멕시코 배경의 애니메이션이에요. 우리가 또 일반적으로 보는 그런 애니메이션들이랑은 조금 색깔 차이가 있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노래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처음부터 윤기 잘잘 기름칠이 잘 된 그 목소리 컬러를 가지신 분의 소리로 딱 시작이 되니까 초반 몰입력이 역시나 좋았던 것 같아요. 출연한 성악가들 중에서도 성악 발성이 강하고 어떻게 보면 과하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성악 발성의 완벽한 그런 베이스를 가지고서 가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표현적인 부분에서 크로스오버적인 면모를 보여줄 수 없다면 저는 이런 선곡을 통해서 정민성 씨의 장점이 오히려 부각되게 보였다라고 봤거든요. 그러니까 소리를 어떻게 바꾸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런 리드미컬한 곡에서 정민성 씨의 또 개성 있는 색깔이 크로스오버적인 면모가 오히려 이렇게 드러나더라고요. 그리고 역시나 <laughs> 노윤 씨와 최진호 씨 같은 경우는 노래만 일단 들어가면 너무 굳는 거예요. 억지로 성량을 꺼내놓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랬기 때문에 유연한 정민성 씨의 역할이 엄청 컸던 팀이었던 것 같아요. 이 노래 자체가 리듬이 주도적인 노래잖아요. 굉장히 리드미컬한 곡이었기 때문에 그 리듬이 경직성을 충분히 깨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좀 더 그 무대가 자연스러워 보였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그냥 집중해서 딱 보면 보입니다. 근데 집중해서 안 봐도 보이긴 하는데 두 분이, 그러니까 노윤 씨와 최진호 씨가 굉장히 노래할 때마다 굳어지고 힘들게 노래를 부르는 모습들이 많이 비춰졌어요. 중간중간 간주라든지 서로 바통을 넘겨주는 부분이나 끝마무리나 뭐 이런 데는 괜찮아요. 근데 자꾸 노래를 부르는 동안에 굳어지는 모습들이 역시나 보여졌기 때문에 뭔가 좀 불안불안하면서 듣기에 썩 즐겁진 않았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 힘들게 부르니까 힘들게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심사위원들 중에 굉장히 신나게 재밌게 잘 봤다라고 하신 분들도 있었지만 저희는 클로즈업을 해서 그분들의 표정을 다 일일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표정적인 부분에서 어택이 강하게 오는 것이고, 그리고 소리 톤도 저는 느껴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가지고 있는 박자감, 노래 분위기에 취할 수는 있겠지만 싱어들을 보는데 과반수가 편치 않으니까 더 신나고 싶은데 난 신날 준비가 충분히 되었는데 근데 더 신날 수 없어서 아쉬웠던 무대였다고 저는 보았습니다. 이 세 분에 대한 얘기를 다른 무대에서 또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어떤 것 때문에 훨씬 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었나를 말씀을 드릴 텐데, 팀명이 박동식이었던 박현수 씨와 김성식 씨, 안동영 씨의 무대는 이탈리아 노래 Dettagli를 불러주셨어요. 김성식 씨는 이러다가 이탈리아 노래를 거의 마스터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계속해서 이탈리아 노래를 불러내시고 충분히 이탈리아 노래에 매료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스스로 이제는 이탈리아어 노래를 즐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하다 보니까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고 제가 지난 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성식 씨만의 이탈리아 노래를 표현해내는 방식이 이제는 진짜 김성식 씨의 개성으로 딱 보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김성식 씨가 이탈리아 노래를 부르는 데 있어서 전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고 다른 분들이 부르는 것보다 훨씬 더 뭔가 생동감이 있고 그분만의 색깔이 확실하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박현수 씨는 보시니까 이제 아시겠죠? 연기력이 매우 매우 풍부하다라는 거. 그리고 김성식 씨도 이제 배우 출신이다 보니까 두 분 다 노래를 통해서 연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무대가 또한 훨씬 더 드라마틱하면서도 훨씬 몰입이 잘 될 수밖에 없는 무대인 거죠. 그러니까 이 팀은 확실히 노래를 하는데 스토리텔링이 되는 거예요. 또 스크린 효과에 뒤에서부터 파도가 막 밀려오는 그 효과를 가져가셨는데 거기서 또 오는 몰입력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분들이 노래하는 스타일도 그렇고 스크린의 조화가 역시나 전체적인 무대에 대한 장악력, 몰입력을 높였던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거를 보여줬던 무대, 정적을 탁 주고 그러니까 쉬었다 가는 그 타이밍이 꽤나 긴 편이었잖아요. 그래서 끝났나라고 설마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만큼의 정적 타임을 딱 갖고 가셨는데 그러다가 다시 시작했을 때 사람들이 훨씬 더 또 큰 감흥을 받을 수밖에 없죠. 화음 구성도 너무 좋고 편곡도 정말 잘한 무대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각자가 돋보인 무대였다라고 보았는데요. 세 명 다 잘했다라는 이 말을 듣기에 굉장히 합당한 무대. 그러니까 이 앞 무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정민성 씨와 노윤 최진호 씨의 무대 같은 경우는 노련함이 있는 정민성 씨와 에너지가 보다 있는 노윤 씨, 그리고 힘이 부족해 보이는 최진호 씨, 뭔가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가 확실하게 구분되어지면서부터 이거부터가 저는 그 팀의 균열이었다라고 보았거든요. 근데 박현수 씨와 김성식 씨, 안동영 씨 같은 경우는 뭔가 단단한 결속력이 있다, 이 정도로 말하기에도 굉장히 부족한 조화면에서 뛰어났던 세 분의 무대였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불꽃미남의 전설 박기훈, 구본수, 유채훈 씨의 무대였는데요. 유채훈 씨가 어느 팀에 속하게 될까 굉장히 기대를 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팀에 들어갔을 거라고는 <laughs> 생각을 못했는데 저는 일단 추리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어떤 팀이 과연 유채훈 씨를 데리고 갔을까, 이거에 대해서만 고민이 좀 있었던 시간을 보냈었는데 이 세 분이 만났더라고요. 성악가 세 명의 조합이었다. 그쵸? 엔젤이라는 노래, 사라 맥클라클런의 노래인데 저는 이 가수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 가수의 그 좀 독보적인 또 느낌이 있기 때문에 창법도 특이하고 여러분들도 이 가수의 노래를 또 들어보시면은 이 가수의 매력에 충분히 빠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감각 있는 선곡을 해내셨고 악기 한 대로 가겠다라고 했는데 듣기도 전에 저는 세 명이 아이덴티티가 강하니까 한 악기의 역할을 각각 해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확실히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세 분 같은 경우는 악기 한 대로 가도 충분하겠다. 그리고 또 두 명에서 악기 한 대로 가는 거랑 세 명에서 악기 한 대로 가는 거는 굉장히 다른 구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세 분이 악기 한 대로 가겠다라는 데는 전적인 동의가 됐었고 믿음이 실린 상태로 시작이 됐던, 그 갖고 있는 개성이나 에너지가 약한 사람들은 사운드를 더 어떻게든 더 끌어모아서 더 떼는 게 좋고요. 에너지가 강하고 아이덴티티가 뚜렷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자기 자체를 악기로 쓰는 개념으로 도전하셔도 좋습니다. 일단 반주에서 풍성한 뭔가의 사운드가 없기 때문에 여백이 정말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게 딕션 하나하나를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딕션 하나하나를 진짜 조심해서 내는데 여기서부터 사실은 긴장감이 딱 생기더라고요. 라인이나 비브라토도 진짜 진짜 아주 섬세하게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정말 정말 예민하게 표현해내는 모습에서부터 몰입력이나 긴장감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발성적으로는 mixed voice라는 가성과 진성을 섞어내는 가요 발성에서 의미하는 용어인데 성악에서도 mixed voice의 개념으로 쓰는 소리가 있어요. 성악에서 쓰는 mixed voice의 느낌도 있었지만 그거보다는 더 가요 발성에 근거한 가성과 진성을 섞어내는 느낌으로 표현하는 부분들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역시나 크로스오버 무대에 굉장히 부합을 잘 하는 모습이었고요. 박기훈 씨의 새로운 도전이었는데요. 표현을 잘 하시더라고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부드러운 노래인데 표정이나 몸짓은 그 부드러운 노래의 느낌을 전혀 쫓아가지 못하는 그 모습이 좀 아쉽긴 했어요. 그러니까 좀 더 부드러운 표정, 액션이 같이 따라와 줘야 되는데 노래랑 이렇게 탁 모든 것들이 만나지지 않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힘을 워낙에 많이 쓰시는 분이셔가지고 부드럽게 불러내는 것 또한 힘으로 이렇게 딱 잡아놓은 상태에서 부드럽게 표현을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금 더 편안하고 좀 느슨한 느낌을 가져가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유채훈 씨 같은 경우나 구본수 씨 같은 경우는 이런 걸 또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두 분과 또 합이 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균열이 살짝 보였던 것 같아요. 유채훈 씨가 하이를 딱 내는 부분에서 엄청난 감동을 또 받았는데요. 그림자도 안 보이게 올라와서 깃털처럼 딱 올려놓는 그 고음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진짜 이게 대단한 기술이거든요. 갑자기 올라와서 예를 들어서 나를 놀래키러 서프라이즈를 하는데 다 보이는 거예요. 뒤에서 막 <laughs> 걸어오는 거 그런 게 다 보이고 굉장히 어리숙하게 티를 다 내면서 막 쾅쾅쾅 거리면서 자기 딴에는 놀래켜 보겠다고 준비를 하고 온다고 하는데 나에게 다 노출이 돼버리는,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그림자 하나 안 보이게 올라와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웍 하면서 뒤에서 놀래키는 게 아니라 앞에서 탁 보여주는 그런 식의 서프라이즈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모습부터 보여주면서 서프라이즈를 시킨다라는 거는 너무너무 배려 있는 서프라이즈 아닙니까? 가끔씩 저도 짓궂은 사람들이 주위에 <laughs> 많아가지고 장난을 좀 많이 쳐요. 갑자기 나타나서 웍 이런 것도 그렇고 갑자기 뭔가 뒤에서 콱 놀래키는 거를 너무너무 개인적으로는 진짜 위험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분이 하이 올릴 때 그런 것들이 이렇게 좀 이미지화되게 느껴지면서 아, 이 사람은 언제 올라왔지? 나도 모르게 진짜 서프라이즈는 서프라이즈인데 앞모습부터 편안하게 부드럽게 보여주는구나. 그러니까 안 놀래키고 감동을 주는 거, 이건 진짜 대단한 기술이잖아요. 매너남이면서 또 그 안에 서프라이즈도 있으니까 두루두루 감명이 깊었던 부분이 또 이 부분이었고요. 고작 반주로 하나의 악기를 사용했지만 그분들이 갖고 있는 그 섬세한 디테일의 표현력들로 다양한 것들을 표현해냈다고 봐요. 환상적인 웅장함, 그러면서 섬세하고 몽환적인 그런 모든 느낌들을 잘 표현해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믿음이 현실이 된 무대였다라고 보았고요. 유채훈 씨의 마음을 또 알아주는 김이나 씨의 평에 눈물을 흘리셨는데 자기를 돋보이게 하지 않고 그 둘을 엄청나게 챙겼을 거예요. 그들의 노래를 깎아내고 열성을 다해서 막 만들어주느라 고생이 많았을 거란 생각을 저도 했습니다. 더러 예술인들 중에서 좀 철이 없거나 덜 사회화된 예술인들이 좀 많아요. 직접 경험을 하다 보면은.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참 잘 성장한 예술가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세 분의 매너가 잘 융합된 무대였고요. 유채훈 씨는 제 인생을 통틀어서 아름답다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뮤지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멍뭉즈 팀인데요. 김민석 씨와 최민우 씨, 윤서준 씨, 살아 돌아오신 분들이 또 팀을 꾸리셨는데 남규빈 씨가 없어서 좀 아쉽긴 했지만 아무튼 이 세 분이 다모레 이탈리아 노래를 또 불러주셨는데 아카펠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지휘를 <laughs> 최민우 씨가 하셔가지고 저는 좀 약간 생뚱맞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를 또 감명 깊게 보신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 연출이 왜 튀어나오지? 일단 의아한 상태에서 보았던 무대였었어요. 일단 김민석 씨의 소리가 진짜 너무 탁월하게 좋잖아요. 턱턱 걸리는 거 없이 진짜 소리가 쭉쭉 뽑아서 나오고 음색도 워낙에 좋고, 그리고 윤서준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가 거의 다 올라왔어요. 그래서 진짜 한 역할을 하는 한 사람으로서의 게이지가 다 찼다라고 보았거든요. 이번 무대부터 딱 독립한 듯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아직도 김민석 씨 같은 경우는 그 무대에 완전하게 익숙해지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볼 때마다 조금 안쓰럽고 조금만 더 당당해지셔도 좋을 것 같은데 매번 좀 이렇게 풀이 죽어있는 듯한 모습이 볼 때마다 좀 마음이 아픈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이제는 수줍음을 내려놓을 때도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런 또 모습들을 최민우 씨가 끌어주고 보완해 준 게 그분의 역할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긴 들었는데, 그 두 분 간에 일단 뭔가 모를 최민우 씨가 갖고 있는 이질감이 있었고요. 여기서 왜 이질감이 생겼냐를 생각을 해보니까 이끌어주고 그들을 독려하고 이런 모습들은 무대 밖에서 해야 되는 모습인데 무대 위에서 체크를 하는 모습과 그 사람들을 막 리드를 해내는 모습이 많이 보여줬어요. 그냥 화합과 조화적인 모습으로 서로 핑퐁핑퐁 하는 그런 서로의 교감되는 모습 이상으로 최민우 씨가 그 둘을 막 끌고 가면서 지휘를 하고 이런 방식으로 표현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지휘를 하는 모습들이나 그 둘을 막 눈빛을 마주치면서 그렇지 옳지 옳지 하면서 막 끌어올리는 모습들이 무대 위에서 과연 필요한 모습인가라는 생각을 저는 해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비유를 들어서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 순간에 딱 뭐가 스쳐 지나갔냐면, 제가 어린이 합창단을 지도를 해본 적이 있는데 이제 애들이 막 수십 명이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하면은 그 당시 무대를 하는 당시에 밑에서 막 지휘를 해줘요. 이제 너 차례야 이러면서 뭐 솔리스트 하는 애들한테는 뭐 손짓을 주기도 하고, 그래서 밑에서 진짜 선생님들이 막 분주해요. 본무대인데도 막 밑에서 이렇게 지휘를 해주고 있거든요. 약간 그런 거랑 살짝 오버랩 되면서 그런 모습들이 너무 무대 위에서 대놓고 드러난 무대가 아니었나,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최민우 씨가 워낙에 이제 에너지가 높은 분이시니까 그분이랑 서로가 이렇게 맞추려고 할 때 역시나 여기서도 살짝의 뭔가 이런 데서 아마추어적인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세 분에서 완벽하게 자기 역할을 막 해내는 게 아니라 누군가는 지휘를 하고 이끌어주고 네 선생님 이러면서 약간 따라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좀 독립적인 포지션을 딱 갖고 가면서 이 무대를 채우기를 바라는 마음이 또 들었기 때문에 이런 생각들이 들었고 이런 얘기를 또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이가 와이리 존노 팀이었는데요. 김바울 씨와 최성훈 씨, 존노 씨가 같은 팀이 되어서 미스터 선샤인 드라마에 나왔던 바람이 되어라는 노래를 불러주셨어요. 일단 VCR에서 존노 씨가 너무 목 상태가 안 좋은 거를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일단 맴짓으로 보기 시작했고요. 초반부에 최성훈 씨의 완급 조절이 정말 미쳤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서로가 삼중창으로 만나는 그 시점에서 대부분 삼중창으로 할 때는 좀 서로가 꽉꽉 채우는 방식으로 각자 화음을 이렇게 쌓기 마련인데, 아, 이분들은 또 이런 식으로 가볍게 아주 여유롭게 삼중창으로서의 첫인상을 보여주시는구나, 또 이색적으로 보았고요. 그러니까 이 팀 같은 경우는 여유롭고 세련되고 과하지 않은 게 최고의 장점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누구 하나 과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은 방식으로 노래하는 방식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트리오부터는 확실히 조화가 더 많이 중요해졌잖아요. 근데 여기서 누구 하나 튀지 않고 이질감의 균열을 보이지 않았던 조화를 완벽하게 이뤄냈던 무대라고 보고요. 아카펠라에서 보여주는 그 방식이 역시나 굉장히 또 새로웠어요. 중간 포인트로 이거를 잘 삽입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방울이 통통 떨어지는 그 느낌의 화음이 이색적이면서도 그런 물이 또 지나가고 나니까 최성훈이 불어주는 바람에 흔들리는 넓은 대지에 초록 수풀들이 이제 메인이 돼서 그 역할을 해준 게 존노 씨였는데 중간중간에 또 목이 갈리는 그런 소리가 났지만 어디 초록 수풀만 있겠습니까? 부분적으로 마른 풀 같은 존노 씨의 또 그 음색이 그냥 전체적으로 대자연을 느끼게 해줬던 것 같아요. 또 바울 씨의 화음은 토양 같은 느낌을 주면서 베이스로 또 딱 멋있게 깔고 가는 데서 이 세 분의 조화가 바람과 초목과 부분적으로는 마른 초목 같은 느낌과 이런 전체적인 이미지를 역시나 제 머릿속에 그려주었습니다. 수풀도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최성훈 씨의 그 바람 같은 역할을 통해서 진짜 막 생동감 넘치게 흔들리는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존노 씨의 목소리에서 마른 풀 같은 목소리도 일부분 났었는데 이게 성악이었으면 완전한 감점 요인이에요. 그냥 불합격 요소예요. 사실 성악에서는 허스키 보이스라든지 갈리는 소리, 삐쩍 말라버린 이런 소리가 나면은 아예 성악 소리로 치지를 않아요. 근데 이거는 크로스오버의 무대니까 가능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보여줬던 모습들이 전혀 부조화스럽지 않았습니다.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가 그냥 사람 소리, 어떠한 악기 소리 이런 데 비유가 되는 게 아니라 역시나 대자연이 되어서 자연이 이미지화되어서 저에게 이렇게 보여지는 느낌이 역시나 또 한 단계 더 나아간 이렇게 승화를 시킬 수 있다라는 건 진짜 대단한 능력이거든요. 정말 아름답고 좋게 보았던 무대였고요. 그리고 심사위원 지용 씨께서 존노 씨한테 가장 먼저는 본인의 가장 소중한 것을 지켜야만 한다라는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이 시점에 존노 씨한테 그 얘기를 해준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합숙 생활을 했는데 그러다 보면 알게 모르게 말도 많이 하게 되고요. 그리고 잠자는 시간도 줄어들게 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데미지예요. 그리고 성대가 원래 강한 사람도 있지만 좀 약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데 데미지를 엄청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팀원들이 좀 스태미너가 강하고 팀원들을 맞춰가려고 하다 보면은 좀 자기를 많이 희생하게 돼요. 근데 자기는 또 성대 수술도 했고 이러니까 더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단체 생활에서 힘든 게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앞으로 3중창, 4중창 하시는 분들은 얼마만큼 가치 있는 그 시간에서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 능력 또한 얼마만큼 발휘를 해내느냐, 거기서부터 컨디션 조절이 되면서 훨씬 더 좋은 실력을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 3중창, 4중창 하시는 분들한테 쉬어가는 얘기로 굉장히 중요한 얘기였어요. 아무튼 그 세 분도 다 이렇게 애를 쓰지만 절대 그 애쓰는 모습에서 흥분하지 않는 거, 스토리텔링에 집중하는 모습들, 각자가 그렇게 해내는 모습들이 너무 보기 좋았고요. 또한 성악가 심사위원께서 또 그 얘기를 했잖아요. 최성훈 씨한테 보다 더 개성을 나타내라, 보여줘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오히려 아우르는 바람의 역할을 해낸 최성훈 씨의 모습이 이 곡과 그리고 나머지 두 분과 매우 블렌딩이 잘 되었다라고 봤거든요. 여기서 뭔가 소리를 더 내려고 하고 더 개인의 개성을 보여주려 했다면 이런 멋진 무대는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곡 자체의 느낌과는 최성훈 씨가 보여준 그 느낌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저번 무대에서도 제가 얘기했지만 최성훈 씨는 소리를 막 이렇게 쓰는 것도 그만의 매력이 있긴 하지만 과하지 않게 소리를 내면서 굉장히 부드러운 라인을 이어가는 이런 부분에서 굉장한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여기서 과하게 하려고 하는 것보다 자기가 가장 잘하는 걸 저는 보여준 무대였고, 이 노래와도 역시나 잘 어울렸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사평들이 다 제각기 다르잖아요. 거기 앉아 계신 분들도 다 의견이 다르고 또 제 입에서 나오는 얘기도 이렇게 다르고요. 그분들도 앞으로는 전체적인 걸 다 또 더 많이 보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참 스트레스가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러면서도 더 나은 모습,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참가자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무대가 더 기대되고 신뢰를 가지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 편은 진짜 시간이 언제 지나갔지 할 정도로 금방 지나가 버렸어요. 그만큼 점점 더 수준 있는 무대들이 이어지는데요. 또 다음 편 재밌게 보고 사중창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